바다 위를 항해하는 선원처럼 우리는 디지털 세상의 파도를 따라가고 있다. 그러나 이 파도에는 숨겨진 위험이 있다. 디지털 시대의 혁신은 우리의 삶을 변화시켰지만 그 변화는 종종 예상치 못한 결과를 초래한다. 디지털 치매는 그중 하나로 우리가 기억하고 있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 사이의 경계를 흐려지게 한다. 그리고 이 영상은 그 안에 갇힌 이야기를 들려줄 것이다. 디지털 세상에서 우리의 삶은 점점 더 디지털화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변화가 우리의 머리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디지털 치매는 우리가 디지털 기술을 사용하는 방식과 그 영향에 대한 경고입니다. 이 영상을 통해 우리는 우리의 디지털 생활에 대해 더 많이 이해하고 미래를 위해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영향들은 현대 사회에서 디지털 기기 사용이 늘어나면서 더욱 중요해지고 있으며 적절한 관리와 균형 있는 사용이 필요합니다. 디지털 기계는 우리와 함께 공존하며 사용되고 있습니다. 디지털 기기에는 스마트폰, 태블릿, 노트북, 데스크탑, 컴퓨터, 스마트워치, 전자책 리더, 게임 콘솔, 스마트 티비, 브이알 헤드셋, 스마트 스피커, 스마트 홈 기기, 디지털 카메라, 피트니스 트래커 등이 있습니다. 우리는 사용 빈도수가 높을수록 디지털 치매의 위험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디지털 치매의 증상은 다양하며 다음과 같은 주요 증상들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일. 기억력 감퇴. 디지털 치매 환자는 자주 기억력이 저하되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는 예를 들어 일정한 작업이나 약속을 잊어버리는 등의 증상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 주의력 저하. 디지털 치매로 인한 증상 중 하나로는 주의력 저하가 있습니다. 이는 특히 디지털 장치를 사용할 때 집중력이 낮아지거나 산만해지는 것을 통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삼. 사고 속도 저하. 디지털 치매 환자는 사고 속도가 둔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정보 처리 속도가 감소함을 의미하며 일상생활에서의 의사결정 능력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사. 어려움 새로운 기술 학습. 디지털 치매 환자는 새로운 디지털 기술을 습득하는 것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는 새로운 소셜미디어 플랫폼을 사용하거나 새로운 앱을 설치하는 등의 활동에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오. 사회적 상호작용 관계의 감소. 디지털 치매로 인한 증상 중 하나로는 사회적 상호작용의 감소가 있습니다. 이는 디지털 장치에 더 많은 시간을 소비하고 실제 대면 소통이나 사회적 활동을 피하는 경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들은 디지털 치매의 초기 단계부터 나타날 수 있으며 조기 발견과 적절한 치료가 중요합니다. 디지털 치매의 자가진단 테스트는 사용자가 자신의 디지털 기기 사용 습관과 관련된 인지 기능 저하를 평가할 수 있도록 돕는 도구입니다. 다음은 간단한 자가진단 테스트 예시입니다. 각 항목에 대해 예 또는 아니오로 답변해 보세요.
디지털 치매 자가진단 테스트. 일. 기억력 관련 질문. 최근에 해야 할 일이나 약속을 자주 잊어버린 적이 있습니까? 자주 사용하는 전화번호나 비밀번호를 기억하지 못한 적이 있습니까? 이. 주의력 및 집중력 관련 질문. 책이나 긴 글을 읽을 때 집중하기 어려운가요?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사용 중에 다른 일에 쉽게 산만해지나요? 삼. 사고 속도 관련 질문. 이전보다 결정을 내리는 데 시간이 더 오래 걸리나요? 간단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 어려움을 겪은 적이 있습니까? 사. 디지털 기기 의존도 관련 질문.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없이 하루를 보내는 것이 어렵나요? 정보를 기억하기보다는 항상 검색에 의존하나요? 오. 수면 관련 질문. 잠자리에 들기 직전까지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을 사용하나요? 아침에 일어나기 힘들거나 수면의 질이 좋지 않다고 느끼나요? 육. 사회적 상호작용 관련 질문. 실제 대면 소통보다 온라인 소통을 더 선호하나요? 친구나 가족과의 대화를 자주 피하나요? 칠. 운동 및 신체 활동 관련 질문. 하루 대부분을 앉아서 보내나요? 정기적으로 운동을 하지 않나요? 결과 해석. 예가 세 개 이하. 디지털 치매의 위험이 비교적 낮습니다. 그러나 디지털 기기 사용 습관을 주의 깊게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가 네 개에서 여섯 개. 디지털 치매의 위험이 중간 정도입니다. 디지털 기기 사용 시간을 줄이고 신체 활동과 사회적 상호작용을 늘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가 일곱 개 이상. 디지털 치매의 위험이 높습니다. 디지털 기기 사용 습관을 개선하고 전문의와 상담하는 것이 권장됩니다. 이 테스트는 자가진단을 위한 간단한 도구일 뿐이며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는 전문가와의 상담이 필요합니다. 디지털 기기 사용 습관을 점검하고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디지털 치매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일상의 치료와 생활 변경이 필요합니다. 디지털 디톡스. 디지털 디톡스는 디지털 기기 사용을 최소화하고 디지털 세계에서 벗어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스마트폰, 태블릿, 컴퓨터 등의 사용을 제한하고 대신 야외 활동이나 사회적 활동에 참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신적 신체적 활동. 정신적이고 신체적인 활동은 뇌 건강을 촉진하고 디지털 치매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꾸준한 운동, 명상, 퍼즐 풀기, 취미 활동 등을 통해 뇌를 자극하고 활성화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억력 향상. 기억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기억력 훈련과 뇌게임을 수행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연습을 통해 인지 기능을 강화하고 디지털 치매 증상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영양 균형 잡힌 식사. 영양 균형 잡힌 식사는 뇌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신선한 과일과 채소, 건강한 지방 및 단백질을 함유한 식품을 섭취하여 뇌 기능을 개선하고 디지털 치매 증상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사회적 상호작용. 사회적 상호작용은 뇌 건강을 촉진하고 디지털 치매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가족이나 친구와의 교류, 클럽 또는 그룹 활동에 참여하여 사회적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변화들을 통해 일상생활을 조절하고 디지털 치매를 극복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뇌 건강을 촉진하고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디지털 치매는 현대사회에서 점점 더 주목해야 할 문제입니다. 우리는 디지털 기술의 혁신과 편의성의 놀라움을 느끼지만, 이러한 혜택과 함께 디지털 치매라는 위험도 함께 따라다닙니다. 이를 무시하면 우리의 뇌와 정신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자신의 디지털 사용 습관을 반성하고 적절한 제어 아래에서 그것을 유지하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자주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사용하는 것이 문제가 되는 것은 아니지만, 지나치고 과도한 사용은 우리를 디지털 세계에 갇히게 하고 현실 세계와의 연결을 끊을 수 있습니다. 특히 어린이와 청소년은 디지털 치매의 위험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디지털 기기와의 상호작용이 더 많기 때문에 정기적인 활동과 균형 잡힌 생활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부모님들은 자녀의 디지털 사용을 모니터링하고 어린이와 청소년에게 적절한 디지털 사용 습관을 가르치는 것이 중요합니다. 더 나아가 우리는 디지털 치매에 대한 인식을 높이고 치료와 예방에 더 많은 자원을 투자해야 합니다. 또한 산업은 디지털 기술의 발전과 함께 인간의 건강을 고려한 기술과 서비스를 개발하는 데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의 디지털 세상은 더 이상 무시할 수 없는 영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를 통제하고 뇌 건강과 정신적 안녕을 유지하는 방법을 배우고 실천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치매에 대한 경각심을 갖고 건강한 디지털 사용 습관을 실천하여 우리의 미래를 지키고 보호합시다.